한잔 하겠습니다. 짠! 그래서 이 bánh cá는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특색 있고 맛있는 음식이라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Nem 란이라는 음식인데요. 이렇게 생긴 고기튀김도 있습니다. 와우. 이 채소의 익힘 정도가 충성! 안녕하십니까. 베트남 훈련소 훈련족의 배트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트남 식당 한 곳에 나와 있는데요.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서 베트남 다낭에 여행을 오실 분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 베트남을 찾아오실 분들을 위해서 베트남에 오면, 특히나 다낭에 오면 꼭 먹어야 하는 베트남 음식들이 뭐가 있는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식당은 제가 최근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맛을 좀 봤는데 음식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음식이 몇 가지가 있어서 이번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메뉴판을 한번 좀 보면 기본적인 쌀국수 종류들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드셔보셨을 분짜나 반새오 같은 요리들도 보입니다. 세트 메뉴 플래터라고 되어 있는데 요리들을 좀 이것저것 먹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키즈 세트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요거 꽃게 bánh canh one, 해산물 볶음면 one. 오케이, thank you. 일단 맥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Cảm ơn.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오. 이게 바로 용량 2리터에 달하는 하노이 생맥주입니다. 음식 나오기 전에 맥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요거를 요렇게. 와, 거품이 이 정도면 약간 논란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 먼저 음식 나오기 전에 시원하게 한잔 하겠습니다. 짠. 아, 와, 시원해. 대박. 여러분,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통에 든 생맥주 한번 시켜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나온 음식은 해산물 볶음면입니다. 해산물이 굉장히 실하게 올라가 있어요. 오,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 먹어볼게요. 엄청 큰 새우. 보통 사이즈가 아닙니다. 재료가 엄청 신선한 것 같아요. 위에 올라가 있는 채소도 이 채소의 익힘 정도가 완벽한 것 같습니다. 아주 even하게 <laughs> 잘 익었어요. 볶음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얇은 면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면의 종류는 미라고 하고 볶았다라고 해서 mì xào, 볶음면이라고 하거든요. 일단 냄새는 너무 좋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맛있어. 기본적으로 굉장히 면이 약간 꼬들꼬들하다고 해야 되나? 또 그 사이에 메뉴가 나왔는데 이번엔 반새우가 나왔습니다. 제가 좀 음식을 많이 시켰습니다. 주문을 많이 해서 많이 보여드리려고. 잠깐만, 하나하나 순서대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볶음면 해산물로 육수를 내서 넣은 것처럼 굉장히 감칠맛이 좀 강합니다. 이어서 나온 음식은 여러분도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반새우라는 음식입니다. 요런 튀김옷 안쪽에 숙주, 새우, 소고기 같은 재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료들을 같이 나온 라이스 페이퍼에 이 야채들을 같이 넣고 싸서 옆에 있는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는 그런 음식입니다. 옆에 나온 이 빨간 국물, 엄청나게 매콤해 보이죠? 해산물이 들어간 반깐이라는 쌀국수고요. 이 반깐이라는 게 바로 요 투명한 두터운 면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반깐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특색 있고 맛있는 음식이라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 반새우는 이 같이 나온 이 라이스 페이퍼에 이 재료들을 넣고 싸먹는 음식인데, 먼저 라이스 페이퍼를 한 장 이렇게 손에 올리시고 재료들을 취향껏 넣어서 드시면 되는데, 저는 먼저 상추를 하나 깔고 이런 숙주, 뭐 오이, 보통 이제 망고나 파인애플 같은 과일 상큼한 게 많이 나오는데 여기는 파인애플이 있네요. 그런 야채들 넣고 반새우를 하나 이렇게 펼쳐서 넣어 주십시오. 이렇게 이걸 라이스 페이퍼를 돌돌 잘 말아줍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 완성된 거예요. 간단하죠? 그래서 요걸 옆에 나온 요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와, 소스가 진짜 맛있는데 반새우를 찍어 먹는 소스에는 일반적으로 빠떼라고 하는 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납니다. 따봉! 이번에는 요 반깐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면 투명한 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식감이 재밌습니다. 부들부들하면서도 엄청나게 쫄깃쫄깃한 면이라서 처음 먹어보시는 분들은 약간 어렸을 때 젤리 먹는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 자체는 굉장히 매콤하고 얼큰한 맛이고 꽃게와 해산물을 베이스로 한 국물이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한 맛이 납니다. 한국 분들이 먹었을 때도 얼큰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 강렬한 맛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바지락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국물이 더 시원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반깐은 얼큰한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소고기, 쌀국수 이런 것들 많이 드셔보셨던 분들께는 이거 한번 색다르게 추천해드려보고 싶습니다. 갑자기 맥주 땡기는 그런 맛.
오. 아으. 그 다음에 나왔던 음식은 위에 이렇게 게딱지가 올라간 게살볶음밥. 안쪽에 이렇게 또 뭐 재료를 가득 채워서 튀긴 것 같아요. 위쪽에는 이렇게 게살이 잔뜩 올라가 있고요. 볶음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위에 이렇게 게살들이 많이 올라가 있어서 굉장히 고소하면서도 맛있습니다. 이 볶음밥 먹고 요 반깐. 와, 국물 떠먹어주면 끝. 게살볶음밥의 경우에는 이렇게 게딱지 안쪽에 뭘 채워서 이렇게 튀겨주셨더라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안에 내용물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것도 약간 별미. 제가 알코올 중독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진짜 뭘 먹을 때마다 자꾸 이 맥주 생각이 납니다. 여전히 늘지 않는 맥주 따르는 실력. 와, 인생 뭐 있습니까? 이게 인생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냄란이라는 음식인데요. 일반적으로 그 짜조라고 하면은 고기 튀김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생긴 고기 튀김도 있습니다. 튀김옷이 굉장히 좀 바삭해 보이죠? 소리가 엄청나게 바삭바삭한데, 와우, 안에 이렇게 고기 내용물이 들어있고, 바로 맥주가 생각나는 그런 맛. 그리고 이것도 옆에 이렇게 느억맘 소스가 같이 나오는데, 이 소리를 한번 제대로 들려드릴게요. 굉장히 바삭하고 맛있습니다. 와, 훌륭합니다. 이렇게 식당 옆에 벽화도 예쁘게 그려져 있어서 혼자 와서 밥을 먹고 있지만 저 벽화 속 인물과 함께 먹고 있는 그런 느낌. 제가 시킨 메뉴 중에서 이제 마지막 메뉴가 나왔는데 각종 튀김을 모듬으로 먹고 싶어서 시킨 세트 메뉴입니다. 이렇게 완탄, 튀긴 완탄 메뉴도 있고 일반적으로 많이들 아시죠? 월남쌈 메뉴도 있고, 요거는 새우만두를 튀겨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짜조의 일종인데 많이들 못 드셔보셨을 것 같아요. 이게 해산물로 만든 해산물 짜조라고 합니다. 일단 처음에는 상큼하게 예쁘게 이렇게 귀엽게 부추가 더듬이처럼 올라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각종 야채와 새우, 쌀국수 면의 일종이 또 같이 들어가 있고, 같이 나온 요 느억맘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되고요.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건강한 맛이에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내용물도 많이 들어있어서 입안이 꽉 차는 느낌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먹어볼 거는 요 튀긴 완탄. 아주 모양도 모양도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서 나와 있는데, 뭐 새우, 양파 이렇게 양념이 된 토핑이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해산물과 약간 토마토 소스 비슷한 맛이 나가지고 상큼하고 고소한 고기 맛도 같이 납니다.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얘도 <laughs> 맥주가 생각나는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바로 이제 해산물 짜조. 짜조 중에서도 이 해산물 짜조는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해산물 짜조가 또 굉장히 별미입니다. 별미. 안에 내용물이 많아서 흘러 넘칩니다. 뭐라고 설명하면 좋을까? 해산물이 들어간 고로케를 먹는 느낌인데 안쪽에 이제 새우랑 각종 야채랑 뭐 오징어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마요네즈를 풀어서 소스를 만든 것 같은, 그래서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안 먹어본 음식이 하나 남았는데 새우만두 튀김입니다. 이 집은 주방에 튀김의 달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튀김들이 굉장히 좀 바삭하고 딱딱하지 않게 잘 튀겨져서 식감이 보통이 아니에요. 제가 오늘 새우, 뭐 해산물 이런 게 들어간 요리를 지금 몇 개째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질린다는 느낌은 받지 않습니다. 물론 요 맥주의 도움도 큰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주문한 음식들은 한 번씩 다 맛을 보고 말씀은 드렸던 것 같아요. 총평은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미 제가 그 이전에도 맛이 확실히 괜찮다라는 걸 확인하고 와서 여러분들께 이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대신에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렸었던 이런 게 있었어 하고 생각하실 만한 이런 반깐 같은 메뉴, 그리고 요 일반적인 고기짜조랑은 다른 널쩍하게 튀겨서 나오는 넴란, 한번 기존에 못 드셔보셨던 것들 여행 오셔서 좀 특별하게 즐겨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 남은 것들을 최대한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남기면 아까우니까요. 어쨌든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충성!